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오늘은 Cinema 포디 관련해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 해요. Cinema 포디 관련된, 어, 플러그인들이 네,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네, 오토이에서 개발한 Octane Render가 드디어 버전 사가 출시가 됐습니다. 많이들 기다려, 기다리셨는데 드디어 출시가 됐고요. 네, 이번 octane, 어, 사 버전 업데이트 관련해서는요, 기존에, 어, 삼 버전 쓰고 계신 분들은 무료로 업데이트가 가능한 걸로 확인됐고, 잠깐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Octane Render 사에 보시면은, 어, 이쪽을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 네, 십육 버전부터 이십 버전까지 지원된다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드디어 이제 Octane Render가 Cinema 포디 release 이십 버전을 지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 버전에 공이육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하셔야지 제대로 동작이 된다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Enterprise라고 해서 새로운 요금 체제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음, 관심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렌트도 마찬가지로 이-, 있습니다. 여기 렌트 클릭을 하면은 들어가시고요. 플러그인을 예, Cinema 포디로 선택을 하면 네, 일 년에, 어, 월 단위로 보면은 한 달에 이십 달러씩 결제를 하는 거고, 연간 라이센스로 결제를 하면은 백칠십구 달러인데, 여기 보시면 별표가 있거든요. 이 별표가 이 위쪽에 보니까 네, 별표 Black Friday discount가 포함된 가격이라는 뜻이에요. 할인된 가격이란 거죠. 그래서 Black Friday discount는 네, 첫 해에만 해당이 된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아마 올해는 백칠십구 달러인데 내년에 갱신을 하실 때에는 네, 가격이 좀 오를 거라고 보여지네요. 근데 또 몰라요. 또 내년에 또 Black Friday 할 때 할인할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는 그냥 싱글 Cinema 포디만 되는 거고, 아래쪽에 Enterprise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예, 오백삼십구 달러, 삼 년에 네, 천백삼십구 달러네요. 이게 이렇게 비싼 이유는 Enterprise가 이 Cinema 포디만 되는 게 아니라 뭐 쓰리디 맥스, 마야, 어, 후디니, 어, 등등의 이런 디씨씨 제품군을 모두 나와 있어요. 여기 위쪽에. 네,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뭐 엔브이링크나 Vulkan 알티엑스 하드웨어도 하드웨어 가속도 지원을 할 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octane, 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아직 사 버전에 버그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는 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데모 버전이라도 한번 설치해가지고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네, X-Particles입니다. X-Particles이 지금 네, Black Friday 세일 들어갔어요. 무려 사십 퍼센트나 이제 할인된 가격인데, 네, 이게, 어, 언제까지냐면, 네, 십일월 이십육일 월요일, 영국 기준이죠. 영국 기준으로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유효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이면은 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제품을, 어, 구입을 할까 고민에 좀 있어요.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그리고 참고하실 부분은, 어, 영국이기 때문에 달러나 유로가 아니라 파운드 기준이라서 조금 환율 계산을 다르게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가격이 네, 들어와서 보면 오백사십 파운드인데 아마 결제할 때 쿠폰을 입력을 하면 할인이 되나 보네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넥스트 리밋사에서 개발한 RealFlow라는 네, 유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보시면은 네, RealFlow Cinema 포디 이 점 육 버전이 있어요. 이 일반적인 그냥 RealFlow는 자체적인 standalone 프로그램으로 유체 시뮬레이션 계산하는 프로그램인데, 어, Cinema 포디 내에서 동작할 수 있도록 네, 일종의 플러그인처럼 동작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어, RealFlow를 공부를 하시려면 RealFlow를 따로 공부를 해야 되지만 Cinema 포디 유저 입장이라면 그냥 Cinema 포디 인터페이스 내에서 RealFlow를, 어, 쓰기 때문에 조금 기능적인 제한은 있지만 네, 상당히, 음, 뭐 간단하게 쓰는 작업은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지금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Black Friday 세일을 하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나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이 네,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삼, 사, 오, 육, 사 일간 진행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Cinema 포디와 관련된, 어, renderer 하나, 그리고 네, 파티클 플러그인, 그리고 유체 시뮬레이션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십일월 셋째 주 마지막이 아마 그 기간이 맞을 거예요. 그때 이제 미국에서 Black Friday라는 할인되는 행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주 월요일이 사이버 데이라고 그래서 소프트웨어 관련된, 어, 또 할인, 디스카운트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따로따로 했었는데 지금은 Black Friday부터 쭉 이어서 그 사이버 데이까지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 어, 좀 찾아보니까 이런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외장 하드나 나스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어, 직구라던가 아니면 배송 대행을 통해서 배대지를 통해서 이렇게 Blackfriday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종종 제가, 어, 관련된 이슈가 있으면 네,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